WD, 씨게이트, 삼성, 트랜센드 외장하드 1TB 비교, 파우치 정보까지 담았습니다. 5위입니다. WD Elements 외장하드 1TB, 파우치 포함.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편리하게 휴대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안전한 데이터 보관과 이동을 책임지는 씨게이트 One Touch 외장하드. 넉넉한 1TB 용량, 암호화 기능, 그리고 데이터 복구 서비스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2025년 신모델 삼성전자 Y3 외장하드 1TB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샴페인 골드 색상과 파우치까지 완벽한 구성. 지금이 득템 찬스. 2위입니다. 트랜센드 외장 SSD 1TB 핑크 세트. 초소형 디자인의 넉넉한 용량, 전용 파우치까지 11% 할인으로 놀라운 가성비를 만나보세요. 지금이 기회. 1위입니다. WD Elements 외장하드 1TB. 넉넉한 저장 공간과 휴대성을 자랑합니다. 파우치와 함께 94,900원에 만나보세요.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지켜줄 든든한 파트너가.